네, 안녕하세요. 2010년 고졸 검정고시 영어 제2회 기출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9번에서 13번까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9번입니다. 문제 바로 보겠습니다. 대화에서 두 사람의 관계로 알맞은 것은 했네요. 네, 관계 문제도 시험에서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는 앞부분만 봐도 풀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선택지도 다행히 보니까 네, 한글로 다 나와 있네요. 첫 번째 A번 문장입니다. May I see your passport? 했네요. May I라는 표현 덩어리로요. 뭐 뭐 해도 될까요? I니까 이제 내가죠. 내가 뭐 뭐 해도 될까요? 허락을 구하는 표현입니다. May I 혹은 can I도 똑같은 표현이에요. May I, can I. 내가 뭐 뭐 해도 될까요? May I see, 내가 봐도 될까요? Your passport 했어요. 당신의 passport란 단어 여기서 핵심 키워드입니다. 여권, 여권. 내가 당신의 여권을 봐도 되겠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Here you are, here you are. 물건 주면서 이렇게 건네주면서 여기 있어요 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덩어리로 좀 기억하세요. Here you are. 혹은 요 are라는 동사 대신에 here you go 해도 괜찮습니다. 같은 표현입니다. Here you are. Here you go. 여기 있어요. 물건 건넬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뭐게요? 여권이니까 여기 4번 보이세요? 입국 심사원 여행객 이렇게 됩니다. 마저 확인할게요. Are you here for business or pleasure? 했네요. Are you here? 당신은 here 여기에 있나요? 이 말이죠. 비동사니까 주어랑 여기 뒤바꿔서 묻는 말 만드는 거 아시죠? 당신은 여기에 있습니까? 첫 번째 for business니까 비즈니스 사업이죠. 사업에 대해서 or 혹은 저요 pleasure 앞에도 for가 원래 있죠. For가 여기 있지만 여기 앞에 for가 있기 때문에 생략이 된 겁니다. Pleasure가 뭐예요? Pleasure. 기쁨, 즐거움 이 뜻입니다. 기쁨, 즐거움. 비즈니스에 대해서 있느냐 혹은 기쁨, 즐거움에 대해서 있느냐. 즐거움에 대해서 are you here? 여기 있습니까? 이렇게 묻죠. 뭔 말이게요? 그러면 사업을 위해서, 즉 사업차 여기 있습니까? 혹은 기쁨, 즐거움이라는 것은 뭐 재미삼아 여행차 뭐 이 정도 되겠죠. 여행차가 되겠네요. 원래 for pleasure 하면 뭐 재미삼아 오락으로 이런 뜻인데 입국 심사원이 뭐 그렇게 물을 리는 없겠죠. 여행차 오셨나요? 아니면 사업차 오셨나요? 뭐 그 정도로 약간 전문적으로 묻겠죠. For business 하면 사업차 혹은 for pleasure 여행차 여기 있습니까? 하니까 for pleasure 했네요. 즐거움을 위해서, 즉 여행차 왔습니다. 끝까지 읽어봐도 역시 입국 심사원과 여행객의 대화였습니다.
10번입니다. 대화가 이루어지는 장소로 알맞은 것은 했습니다. 아유, 대화가 뭐 길죠. 이 당시 때만 해도 5개짜리도 있네요. A, B, A, B, A까지. 선택지가 보니까 아우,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볼게요. A. How can I help you? How can I help you? 자, 단어 그대로 해석하시면 how 어떻게, can I help 내가, can I help 도울 수 있느냐 당신을, 어떻게 제가 당신을 도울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해석하실 수 있는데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고 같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는 표현이 되게 많았죠. 혹시 기억 가물가물 하시죠 지금? 아, 쓰니까 기억나시겠죠? May I help you? 또 정말 많이 나왔죠. May I help you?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혹은 말 그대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니까 What can I do for you? 이렇게 읽어볼까요? What can I do for you? What can I do for you? 무엇을 내가 할 수 있느냐 당신을 위해서 그 말인데 지금 여기 나온 세 가지 표현 How can I help you? May I help you? What can I do for you? 다 똑같은 표현입니다. 어떤 식당에 오거나 뭐 호텔에 오거나 어떤 하여튼 가게 안으로 사람이 들어왔을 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는 표현입니다. 여러 번 좀 읽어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B가 네, Could I have 5 40 cent stamps please? 했네요. 자, could I, could나 would로 물으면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can의 과거다 그러시면 안 돼요. 물을 때 could, would로 나오면 그냥 공손하구나. Could I have 그대로 해석할게요. 내가 가질 수 있을까요? 이 말이죠. 내가 가질 수 있을까요? 뭐를? 요거 숫자입니다. 5 40 cent니까 요 앞에 5하고는 지금 돈 단위가 없죠. 요때는 달러입니다. 달러. 원래는 $5 40 cent 이렇게 됩니다. 근데 달러라는 표현 생략하고 540 이렇게도 그냥 읽어요. 5달러 40센트. 스탬프는 우표입니다. 우표. Stamps, stamps 하게 되면 요 프 발음이 좀 없어져요. Stamps 하고 stamps. 5달러 40센트짜리 우표 내가 가질 수 있을까요? Please도 역시 공손한 표현이죠. 5달러 40이면 이거 얼마입니까? 우표가. 엄청나네. 한 6천원 하네요. 어마, 국제 우편인가? 뭐 그럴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럼 뭐예요? Could I have가 원래는 이제 내가 가질 수 있을까요지만 우리말로 좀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이거 이런 이런 우표 좀 주세요 이 뜻입니다. 주세요인데 그러면 give me 하면 되잖아. Give me. Give me는 꼭 우리 옛날 그거 아시죠?
저는 그 세대는 아닙니다만은 이제 6.25 때 옛날 우리 이제 못 살고 어려울 때 미군들 지나가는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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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뭐 이렇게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뭔가 이렇게 그냥 공으로 이렇게 달라고 할 때 gimme 하는 거예요. 내가 돈 주고 사는데 give me라는 표현 쓰지 않습니다. 주세요 한다고 give me, please 이래 하지 않아요. Could I have, can I have 이런 그냥 이런 표현 씁니다. 우리말로는 내가 가질 수 있을까요지만 그냥 자연스럽게는 5달러 40센트짜리 우표들 좀 주세요. 뭐 그 정도 표현이 됩니다. 아시겠죠? Give me 하시면 안 돼요. Of course, 물론이죠. Of course, 물론이죠. Anything else? Anything else? 역시 덩어리 표현입니다. 다른 건요? 뭐 다른 거 필요한 거 없어요? 할 때 다른 건요? Anything else? 묻습니다. Yes, 예. 아, 있나 봐요. How much 나오네. How much 나오면 가격 묻는 겁니다. 가격. 얼마예요? 얼마예요? How much is 얼마입니까? A postcard. Postcard는 엽서입니다. 엽서. Postcard, 엽서. How much is a postcard? 엽서 얼마입니까? 여기까지는 그렇게 해석되고요. 어디로 가는 엽서? To Germany. To Germany. Germany 어디예요? 그 Germany 아니죠? 네. 나라 이름입니다. 독일. 독일을 Germany 그래요. 독일에는 젊은이들이 많은가 봐요. 농담입니다. 썰렁하죠? 네. 독일의 엽서 얼마입니까? 이 말이니까 독일로 가는 엽서 얼마인가요? 이렇게 됩니다. How much is a postcard to Germany? 했습니다. 그러니까 50 cents, 50센트요 하고 끝나. 50센트면은 뭐 1달러의 절반이니까 100센트가 1달러거든요. 그러면 뭐 한 500원 싸네요. 엽서가 더 싸고 뭐 우표가 뭐 어마무시하네요. 네, 다 봤으니까 대충 스탬프, stamps, postcard 이런 단어가 이 대화의 핵심 키워드가 되겠네요. 1번 in an airport. Airport 어디입니까? Airport. 공항 안에서 땡. In a post office. Post office. 어딥니까? 우체국 안에서 딩동댕. 3번 In a police station. In a police station. Police station. 아직도 경찰역이라고 하시는 분 없죠? 경찰서. 경찰서 안에서 땡. 4번 In a department store. In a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백화점을 말합니다. 백화점. 원래 department라는 것이 뭔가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걸 말해요. 회사로 따지면 부서, 부서, 무슨 무슨 부서. 아시겠죠? 부서마다 이렇게 나뉘어져 있잖아. 그럼 백화점이라는 한자 용어 자체도 100가지 물건을 판다는 얘기죠. 옛날에는 가게 한 상점 하나에 그냥 하나 파는 거였는데 큰 건물 세워놓고 들어갔더니 막 여기저기 여러 가지가 많이 나누어져서 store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백화점이라고 합니다. Department store. 정답은 아닙니다.
11번입니다. 대화에서 밑줄 친 부분의 의도로 알맞은 것 했습니다. 밑에 선택지는 한글로 되어 있고요. I am not good at English 했습니다. 나는 아주 아주 자주 나오는 표현이죠. Be good at, be good at, 뭐뭐를 잘하다, 뭐뭐를 잘하다라는 수가 아주 자주 나옵니다. 근데 I am not good at 했으니까 나 잘 못한다, 나 잘 못한다. English, 영어를 잘 못한다. 그렇게 했네요. 또 속으로 내하고 똑같네 또 이러시는 분, 네, 안 됩니다. 마음속으로 나 영어 잘해, 나 즐거워, 나 잘하고 있어 응원하셔야 돼요. 맨날 해도 그 자리야 하시면 안 됩니다. Could you give me some advice 했네요. 또 could로 물었네요. 공손합니다. 너는 could you give me, 나에게 줄 수 있니 말이죠. 나에게 뭐를? 나에게 some advice, 사형식이라 그래요. 나에게 뭐뭐를 some advice니까 약간의 혹은 몇몇의 충고, 충고. 참 훌륭한 사람이죠. 이렇게 충고 좀 해줄 수 있느냐 이렇게 부탁할 수 있는 사람 훌륭한 사람입니다. 영어 잘 못하는데 나에게 좀 advice, 충고 좀 혹은 조언 좀 해줄 수 있느냐. Why don't you 덩어리 표현 또 나오네요. 뭐 뭐 하지 그러니. 너 뭐 뭐 하지 그러니. 덩어리 표현입니다. Why don't you watch English videos? Watch는 보다죠. 너 좀 보지 그러니. 뭐예요? 미국 비디오, 영어 비디오, 아, 영어 비디오 해도 괜찮겠네요. English video, 영어 비디오라고 해석할게요. 영어 비디오들 좀 보지 그러니. 야, 당시 때만 해도 이 비디오라는 말이 이렇게 나오네요. 요즘에 비디오 잘 안 보죠. 아, 비디오 예전에 저 어릴 때 비디오 가게도 참 많았었는데 요즘에 이제 없죠. TV 틀면 다 나오고 뭐 시대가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영어 비디오들 좀 보지 그러니 왜 이제 영어 늘라고. That sounds good. 그거 sounds 동사입니다. 아직도 소리들 좋네 그러시면 안 돼요. Sounds 뭐 뭐 하게 들린다. 뭐 뭐 하게 들린다. 그거 good하게 들린다. 그거 좋게 들리네. 그거 괜찮은 소리네. 우리말로 괜찮은 소리네 그거. 이렇게. 예. I appreciate your advice. 이 단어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읽을까요? Appreciate, appreciate. 고마워하다, 감사하다. 요 단어가 사실 핵심 키워드예요. 나는 고마워. Your advice. 너의 충고가 고마워. 그 말입니다. 잘못 또 키워드 잘못 잡으셔서 이 advice가 자꾸 보인다 그래가지고 내가 아는 단어 advice인데 뭐 그럼 충고지. 안 됩니다. 충고가 아니고 밑줄 친 부분의 의도니까 이 전체 글의 의도예요. 감사함이에요. 감사함. 충고해줘서 appreciate 고마워 이 뜻입니다. 아, A번 참 점잖은 사람이네요.
12번입니다. 밑줄 친 I가 가리키는 것은 했네요. I가 가리키는 거. 네, I가 단어가 작아서 밑줄이 잘 보이실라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선택지들이 얼핏 보니까 동물이네. 전부 동물이라. 선택지부터 먼저 보고 갈까요? A tiger, a tiger, 호랑이. A rabbit, a rabbit, 토끼. A monkey, a monkey, 네, 원숭이. 원시 가죠. 원시. 원숭이 정확하게 발음해 주세요. A giraffe. 아, 요 단어 좀 생소하네. 좀 생소하시네요. Giraffe. 발음도 기라페 아닙니다. Giraffe. Giraffe. 뭡니까? 기린. 네. 기라페라고 발음했으면 기린이라고 외우기 쉬웠을 텐데 맞죠? GI가 J, J 발음이 납니다. 자, 볼게요. I come from Brazil. 나는 come from 뭐뭐로부터 온다 이 말이죠. 뭐뭐로부터 오다. 어디 어디 출신이다 이 뜻입니다. Come from 뭐뭐로부터 오다. 즉 뭐 어디 어디 출신이다. 나는 브라질, 영어로는 Brazil, Brazil 이렇게 읽거든요. 브라질 출신이래. 남미죠. 저쪽에 이제 미국 대륙 가면 위쪽이 북미, 북미는 미국과 그 위에 있는 캐나다가 있고요. 그 밑에 있는 남쪽 미대륙은 남미라 그러죠. 뭐 브라질이나 페루나 뭐 칠레, 아르헨티나 뭐 이런 나라들이 있는 거죠. 아, 초반부터 어렵다. 브라질 출신이래. 오, 예, 이거, 예, 그 다음 갈게요. My favorite foods are bananas, grapes, carrots, and the like. 이렇게 나가네요. 네. 여기서 조금 힌트가 오는가요? 나의 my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foods 음식들은 are 이다 해서 목록들이 다 여기 이제 다 바나나들 느낌 딱 오죠? Grapes는 포도죠, 포도. 예, 포도는 보통 복수형으로 쓰기 훨씬 더 많겠죠. 왜냐면 포도알 하나하나를 우리가 뭐 먹거나 파는 건 아니니까 이래. 보통 포도송이 쭉 달려있으니까 grapes, grapes. 그렇게 발음합니다. 포도, carrots, 당근들. 그 다음 이 표현 좀 기억하실까요? And the like, and the like. 요게 덩어리 표현입니다. 기타 같은 종류의 것. 기타 같은 종류의 것.
기타 같은 종류의 것. 바나나, 포도, 당근, 뭐 기타 같은 종류의 것이라는 건 뭐 과일류겠죠. 과일이나 채소류를 말하는 거겠죠. 뭐 뒤에 느닷없이 뭐 자동차, 컴퓨터 이렇게 나오진 않겠죠. And the like, 기타 같은 종류의 것들 좋아합니다. 조금 감 잡았고요. I have a long arms. 나는 가지고 있다. Long arms, 긴 팔들. 감 조금 오시죠? 그리고 I like, 나는 좋아한다. Swinging 했네요. Swing. Swing이 뭐예요? Swing. 우리 야구에서도 이렇게 뭐 헛스윙 이렇게 하잖아. 헛스윙이 뭐 이게 못 치는데 타자가 몸을 이렇게 흔들죠. 원래 스윙이 흔들다, 흔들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놀이터 가서 스윙이 혹시 있을까요? 놀이터에서 가면 스윙하는 거. 그러죠. 그네 타다에 그네 타는 거. 그네 타시면 어떻게 돼요? 줄이. 그네가 이렇게 있으면 요 줄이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왔다 갔다. 이런 모양의 스윙입니다. 아까 타자가 공 칠 때도 뭡니까? 이렇게 배트를 들고 이렇게 탁 칠 때 공을 슝슝 이렇게 몸을 틀잖아. 비슷하죠, 스윙. 그래서 swinging 하면 흔드는 것을 좋아한다가 아니고 swinging 하면 그네 타는 것, 그네 타는 것 이 뜻입니다. I like swinging 어디에서? In the trees, 나무들 안에서, 나무들 안에서 swinging, 그네 타는 걸 좋아합니다. 야, swinging이란 단어가 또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일단 바나나, long arm에서 일단 조금 힌트가 많이 왔고요. Swinging까지 아시면 뭐 금상첨화입니다. Can you guess who I am? Can you guess? 너는 guess, guess는 추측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추측하다. 당신은 추측할 수 있습니까? Who I am. 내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자, 이렇게 돼요. 자, 이 표현은 그냥 내가 누구게 하면 영어에서는 who am I 이렇게 하거든요. 내가 누구게 바로 물을 때 이렇게 쓰지만 지금 요 문장 같은 경우는 who I am으로 순서가 똑바로 되었죠. 왜냐하면 요 묻는 말이 이렇게 다른 문장 속에 포함될 때 can you guess 다음에 who am I라는 문장이 포함될 때는 요 순서를 똑바로 이렇게 해줍니다. Who I am이라고 이렇게 해줘요. 당신 추측할 수 있습니까? 내가 누구인지 했습니다. 누구게요? 그렇죠? Monkey가 되겠죠. 바나나 좋아하고 팔 길고. 자, 마지막 13번입니다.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로 가장 알맞은 거 됐네요. 빈칸이 나오고 밑에 선택지를 보니까 또 영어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보실까요? 지문 선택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제가 항상 문제 풀기 전에 이제 선택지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도 조금 풀다 보면 바로 본문으로 이렇게 설명 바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시험을 치실 때 시험장에서는 되도록 문제 보시고 바로 선택지 눈에 한번 찍어 두시고 읽어 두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Diary, diary, 다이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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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Letter, letter, 편지, 편지. Newspaper, newspaper, 신문, 신문. Pamphlet, pamphlet. 자, pam 되고요. 요 ph가 붙으면 F 발음이 나요. Pamphlet이 됩니다. Pamphlet, 팜플렛, 팜플렛. 우리 그 공연 같은 거 가면 주는 거죠. 안내장 정도 할까? 안내장, 순서지. 뭐 그 정도. 팜플렛입니다. 근데 영어로는 pamphlet, pamphlet 이렇게 발음해요. 보십니다. 빈칸, 처음부터 빈칸이 나오게요. 빈칸은 is like 덩어리 표현입니다. Is like 뭐뭐와 같다. 뭐뭐와 같다. A blank is like a photo. Photo, photo 사진이죠. 사진, 사진과 같다. Of our times. 우리, 자, time s가 붙어버리면 시간들 하시면 안 돼요. 어떤 시대, 시기, 때, 뭐 이런 뜻입니다. 우리 시대의 사진과 같대요. 아, 처음부터 어렵다. 빈칸은 is like a photo of our times. 우리 시대의 사진과 같고, 아직 안 끝났습니다. 또 time capsule, 타임 캡슐 아시죠? 타임 캡슐. 그 통에다가 후대에 뭐 보통 뭐 개봉 기간이고 기록돼 있습니다. 뭐 100년이나 200년 후에 이제 개봉하라. 100년은 좀 짧을 것 같고 하여튼 한 2, 300년 후에 개봉하라 해서 후세에 이렇게 어떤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뭐 당시 유명했던 드라마를 넣을 수도 있고 뭐 유명했던 옷 이런 자료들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캡슐 안에다 넣어가지고 땅에다 이렇게 묻어요. 그걸 타임캡슐이라 그래요. Of our history, 우리의 역사의 타임캡슐. Our history, 우리 역사의 타임캡슐과 같다. 빈칸은 우리 시대의 사진 그리고 우리 역사의 타임캡슐과 같다. 이렇게 나오네요. 아, 뭘까요? 우리 시대, 우리 역사. 일기, 편지 이런 것들은 좀 개인적인 특징이 강하죠. 예, 일기를 뭐 거국적으로 쓰고 그렇진 않지 않습니까? If you want to keep up with the world around you, read a blank. 자, if 접속사 쉼표까지. 제일 많이 해석하는 건 라면, 만약 뭐뭐 라면, 만약 당신이 want 나오네요. want to 나오면 뒤에까지. 야, 요게 이제 새로 등장하는 또 숙어 표현 하나 나옵니다. Keep up with. Keep up with. 만약 당신이 keep up with 하기를 원한다면, keep up with가 뭘까요? 단어 하나하나 쪼개보면은 keep은 유지하다, up은 위에, 뭘 가지고 위에 유지한다. 이게 뭘까요?
어떤 유행이나 유행, 아, 죄송합니다. 유행입니다. 유행이나 어떤 시대에 따르다 이 뜻입니다. 뭘 따르다. 다른 말로 뭐뭐에 뒤처지지 않는 거 있지 않습니까? 뒤처지지 않다. 유행이나 시대에 뒤처지지 않다. 부정의 뜻은 없지만 keep up with가 뭐와 함께 가만히 유지해 가는 거야. 그 함께라는 건 시대의 물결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상 뭐뭐에 뒤처지지 않다라고 해석해 주는 겁니다. 이 표현이 조금 더 와닿으실 것 같네요. 뭐뭐에 뒤처지지 않다. 그래서 if you want to keep up with, 만약 당신이 뭐뭐에 뒤처지지 않기를 원한다면, 뭐에? The world, 세상에. Around you, 당신, around는 주변이죠. 당신 주변, 당신 주변의 세상에 뒤처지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이 말입니다. 시대에 다 따라가고 발맞추고 시대 트렌드를 좀 이렇게 거기에 좀 순응해 가면서 뭐 때로는 앞서가면서 이렇게 하기를 원한다면 동사 read 읽어라, 빈칸을 읽어라. 여기까지 하면 느낌 좀 오십니까? 시대에 당신 주변의 세상에 뒤처지기를 않기 위한다면 우리 옛날 어른들 뭐라 그래요? 책은 많이 안 읽더라도 뭐는 많이 읽어라. 뭐는 항상 옆에 끼고 다녀라. 그죠? 신문, newspaper, newspaper 읽어라. Most, 그 다음 답이 나왔죠? Newspaper stories. 자, 요때 most는 대부분의 신문 stories, 이야기들은, 대부분의 신문 이야기들은 deal with 중요한 숙어입니다. 뭐뭐를 다루다, 뭐뭐를 다루다, 뭐뭐를 다룹니다. Straight facts 나오네. Straight facts. 팩트란 단어 이제 우리 많이 쓰죠. 그래서 막 사실대로 막 공격하는 팩트 폭격이라 그러잖아. 막 너무 들어보면 진짜 기분은 나쁘지만 다 듣고 나면 사실이니까 할 말은 없는 거죠. 그 팩트가 사실인데 사실 중에서도 straight래. Straight fact. Straight는 뭐예요? 곧은 직선의 이 말이죠. Straight, 곧은 직선에. Straight fact 하는 것은 아주 명백한 사실, 틀림없는 사실을 말합니다. Straight facts. 틀림없는 사실. Straight fact. 틀림없는 사실. 대부분의 newspaper story들은 다룹니다. 틀림없는 사실들을 다룹니다. 그렇게 쓰려고 많이 노력을 하죠. 뭐 때로는 정당의 편이나 어떤 뭐 편을 들어주기도 합니다만 대부분 신문은 그래도 공정하다고 우리가 보는 거죠. 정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9번에서 13번까지 또 풀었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짧으셔서 적당하신 건지 아니면 좀 아쉬우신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또 다음 수업 준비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